심근경색은 높은 사망률로 인해 매우 심각한 의학적 응급 상황이다. 또한 암과 함께 주된 사망 원인 중 하나이다. 심근경색은 심장의 근육 섬유의 죽음에 붙여진 이름이다. 심전도 결과에 따라 심근경색은 다음과 같이 분류될 수 있다. 에스티 분절 상승형 심근경색, 에스티 분절 비상승 심근경색. 당연히 이러한 분류는 환자가 의료진에게 초기에 받아야 하는 치료 방식을 결정하기 때문에 매우 도움이 된다. 심근경색의 역학. 심근경색은 일 년에 약 천삼백만 명의 목숨을 앗아간다. 대체로 이 질환은 여성보다 남성들에게 조금 더 흔히 발생한다. 유럽에 거주하는 여성의 일월 칠일, 남성의 일월 육일이 심근경색으로 사망할 것으로 추정된다. 위험 요인. 심근경색의 위험을 높이는 요인은 매우 다양하다. 그중 일부는 해로운 습관과 같이 어렵지 않게 교정할 수 있다. 가장 관련성이 높은 요인은 다음과 같다. 육십오 세 이상 남성, 진성 당뇨병, 동맥 고혈압, 높은 콜레스테롤, 비만, 흡연, 마약, 좌식 생활 습관, 기타 심장질환. 심근경색은 어떻게 발생하는 것일까? 대체로 혈전으로 인한 관상 동맥 폐색이 가장 일반적인 원인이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동맥의 지방이 축적되는 것으로 인해 발생한다. 퇴행성 물질, 아테롬의 축적물이 떨어진 후 혈액을 통해 이동한다. 그런 다음 마침내 관상동맥에 도달하여 이 부위를 막는다. 이로 인해 심장으로 가는 혈류가 방해를 받는다. 드물기는 하지만 일부 경우에는 과도한 혈액 응고로 인해 혈전이 발생할 수도 있다. 또 다른 드문 원인으로는 대동맥 박리, 선천적 기형 및 외상 등이 있다. 심근경색의 발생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심근경색의 증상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신을 갖고 이러한 질환이 있다는 것을 알아내기 위해서는 다수의 임상 요건이 충족되어야 한다. 이러한 요건은 다음과 같다. 심근경색의 증상. 심전도에서 나타나는 징후, 관상동맥의 혈전, 생화학적 검사에서 나타나는 심장 손상의 흔적. 심근경색의 증상과 징후는 무엇일까? 가슴 통증, 갑작스럽고 오랫동안 지속되는 대개 삼십 분 이상 가슴 통증이다. 가슴의 중앙 부분에서 매우 격렬한 압박감이 느껴진다. 일반적으로 왼팔과 어깨 및 심지어는 목과 턱까지 통증이 퍼질 수 있다. 과도한 발한, 창백함, 숨참 및 호흡곤란, 고통스러운 감각, 외관에 나타나는 매우 중대한 증상. 이례적인 경우 심근경색이 항상 가슴 통증으로 나타나는 것은 아니다.
가장 일반적인 증상일 수는 있지만 특히 노년층 및 당뇨병 환자의 경우에는 다양한 임상적인 상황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 통증이 없는 심근 경색, 삼십 퍼센트 설명할 수 없는 발한, 메스꺼움, 극도로 쇠약해진 몸, 구토, 창백함, 숨참 등이 있지만 통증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다. 통증과 이례적인 특징이 있는 경색, 일부 환자들은 복부, 목, 턱에서 통증이 느껴지는 것을 경험한다. 실제로 비교적 드물지만 급성 복통을 경험하는 환자의 경우에는 심전도 검사를 받아야 할 수도 있다. 심근경색 환자의 심전도 검사 전위 기록의 변화는 수행되는 순간에 따라 달라진다. 다시 말해서 심전도는 심근경색이 발전되는 것에 따라 달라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특징적인 요소는 다음과 같다. T파가 매우 높고 뾰족한 수치로 변화한다. 에스티 분절 상승형 심근경색의 경우에는 이러한 수치가 일 밀리미터 이상 높아진다. 에스티 분절 비상승형 심근경색에서는 나머지 병적인 결과가 나타난다. 마지막으로 Q파는 괴사를 나타내는 것을 찾아볼 수 있다. 그렇지만 심근경색의 증상이 있으면서 심전도에 문제가 없는 환자들이 있을 수도 있다. 절대로 이러한 경우가 가능한 심근경색을 배제시키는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 생화학적 표지자란? 생화학적 표지자는 혈액에서 발견될 수 있는 분자이다. 이러한 분자의 농도는 특정 상황에서 점진적으로 증가하거나 감소한다. 또한 진단 목적으로 사용된다. 심근경색의 경우에는 표지자가 근육 섬유가 죽을 때 방출되는 단백질이다. 이러한 단백질은 다음과 같다. 미오글로빈 씨피케이, 엠비 트로포닌 트로포닌은 심장세포에서만 방출되는 유일한 단백질이다. 또한 두 개의 나머지 단백질은 기타 근육의 섬유뿐만 아니라 심장세포에 의해 방출된다. 트로포닌이 심근경색의 진단의 가장 구체적인 지표자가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심근경색 진단. 심근경색은 매우 상세한 병력과 종합적인 신체검사를 통해 진단된다. 병력과 함께 가장 유용한 수단이다. 심근경색을 앓고 있을 수 있는 환자의 경우에는 즉각적으로 심전도 검사가 수행되어야 한다. 또한 의사는 외과적 및 비외과적인 생화학 분석을 사용할 수 있다. 심장 초음파는 비외과적인 방법이며 상대적으로 빠른 결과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유용한 방법이다.
그렇지만 외과적인 검사의 경우 더 나은 결과를 제공하는 기술은 관상동맥 조영술이다. 심근경색 치료 치료의 목표는 경색의 크기를 줄이며 가능한 합병증의 조기 진단과 치료이다. 심근경색의 치료는 즉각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전반적으로 삼십 퍼센트의 환자들이 증상이 발병하는 첫 한 시간 내로 사망하며 가장 흔한 원인은 심실세동이다. 즉각적인 치료. 가장 먼저 활력징후, 심박수, 호흡률, 산소 포화도 및 혈압을 모니터링한다. 휴식 및 유체관, 내 산소 포화도가 구십오 퍼센트 이하인 경우 코 삽입관을 통한 산소 공급 아편제와 항불안제로 통증 및 불안 관리. 불안과 통증은 심장의 과부하를 일으켜 결국 경색의 크기를 증가시킬 수 있다. 항혈소판제 피투아이 십 억제제가 함유된 아세틸살리실산 이백오십 밀리그램, 혈압 조절을 위한 베타 수용체 차단제, 심박수 조절을 위한 아트로핀 재관류 치료. 대체로 이러한 유형의 치료는 막힌 동맥의 재소통에 바탕을 둔다. 환자는 천열두 시간 동안 재관류 치료로 가장 좋은 이점을 볼 수 있다. 이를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섬유소 용해제 투여, 진단을 받은 뒤 첫 두 시간 내로 혈관 성형술이 불가능할 때 권고된다. 용해제를 투여한 뒤 환자는 혈관 성형술을 받기 위해 자격이 있는 시설로 이동해야 한다. 긴급 혈관 성형술. 진단의 첫 두 시간 내로 수행될 수 있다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다.